이제 오늘 와서 지금 체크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지금 현재는 똥이 엄청 풀어져 있었습니다. 초기에는 거의 이 정도까지, 이 높이까지 똥이 차 있었는데, 왜냐하면 여기도 물 처리를 하는데 물 처리를 하면서 계속 물을 분뇨를 뽑아가다 보니까 슬러지만 남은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쌓여가지고 꽉 차 버린 상황이었습니다. 지금 스컴이 떠 있는데 퍼기를 계속하면 이것도 사라질 건데, 하여튼 그런 상황이었고요. 현재 저희 제품을 급여하고 계시고, 이쪽도 더 빨리 녹여달라고 하셔가지고 최근에 여기에다가 지금 두 통을 부었습니다. 두 통을 부어가지고 슬러지 분해를 가속화 시키기 위해서요. 지금 현재는 보면 제가 약속드린 1m는 충분히 슬러지가 분해됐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게 1m가 넘거든요. 제 손이 여기 있고 보시면 이 정도로 녹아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상당히 좋은 효과가 나타내고 있고요. 계속 관리 감찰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볼 때는 내년 6월까지, 내년 6월, 7월이면은 거의 1년 딱 돼가는데, 7월까지 해서 바닥을 한번 봐버릴 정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